이번 영상은 믹서기 작업을 하겠습니다. 믹서기 작업을 하는데요. 이게 믹서기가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네요. 믹서기가 보니까 그냥 믹서기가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죠? 요거 이 선에 보면 언제 만들어졌는지 나온다고요. 믹서기가 여기 이렇게 있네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반반이네요. 구리가 나올 수도 있고 알루미늄이 나올 수도 있고. 예. 반반입니다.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을 해서 구리가 나오면은 저는 기분이 좋고, 구리가 안 나와도 기분이 좋고, 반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믹서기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얘는 폐선입니다.
와우. 신주, 신주. 다 신주네요. 신주. 전부 다 신주입니다. 제가 지금 요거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아! 이거 풀게요. 오, 뭐라.
아니, 요것도 신주인데요. 요 플라스틱을 제거를 못해서 한참 난감하네. 난감하네. 신주. 일단 요거는 신주입니다. 플라스틱 제거를 하면 아마추어 한 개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추어가 보니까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단단해요. 이거는 그냥 작업천으로 팔게요. 경험이 바로 스승이다. 칼로 자를게요. 우, 구리 다 흘려. 잠깐만, 통 가져올게요. 통, 통, 통. 이야. 구리입니다. 구리. 야, 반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했는데 구리가 나왔습니다. 와, 기분 좋네요. 역시 구리를 위해서 태어난 남자 고준호 화이팅!
자, 구리 나왔고요. 다 했습니다. 작업은 다 했습니다. 구리 나왔고요. 고철 나왔고, 아마추어 나왔고, 배수 나왔고, 피철 나왔고, 신주 나왔고. 근데 이것도 신주입니다. 앞에. 근데 이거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제가 한번 이거 칼로 한번 잘라볼게요. 잘라지는가? 신주입니다. 믹서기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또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